그리스도인은 자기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드려야 할 마땅한 삶의 예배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죠. 이처럼 공동체 속에서 서로 은사를 나누며 한 몸을 이룰 때 성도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이들이죠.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요? 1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자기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야 한다라고 말하죠. 고대 사회에서 제사는 보편적 문화였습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성전에서 드리는 종교적 제사는 삶의 일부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 이들은 더 이상 이방 우상에게 절할 수도 제사할 수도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짐승의 피를 가지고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자기 몸을 산 제물로 드리는 새로운 제사를 선포합니다. 산이라는 말은요, 살아있다라는 말인데, 그러니까 산 제물, 그러니까 제물은 다 희생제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산제물과 희생제물, 이 말은 서로 어울리지 않습니다. 함께 쓸 수 없는 말이죠. 왜냐하면 희생제물은 반드시 죽어서 피를 흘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여기서 산이라는 말은 예수님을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거듭난 사람들이 자기 몸으로 드리는 제사를 바울은 영적 예배라 칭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영적 예배라는요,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영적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산 제물로 드려서 드리는 영적 예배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영적 예배, 좀 이렇게 신령한 예배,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요. 여기서 말하는 영적 예배는 경우에 합당한 예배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성전 제사를 단번에 영원히 완성하셨기 때문에 이후에 모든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삶을 통해 경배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음을 바울이 선포하는 것이죠. 이 해석대로라면 뭐예요? 예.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이 자신의 몸을 들여 경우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우리가 드릴 산 제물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거룩한 예배자가 삶 속에서 지향해야 할 것과 지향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지 말아야 될 걸, 지향해야 될 게 뭐예요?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거고요. 해야 될 것, 지향해야 될 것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흔히 세상은 죄가 지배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죠. 아담이 죄를 지은 이후로 사람들이 자기 왕국을 세우며 하나님 나라를 거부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자기가 왕이 되는 세상, 이 세상을 여기서는 이 세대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바울은 그런 죄와 사망이 지배하는 세상의 삶을 본받지 말라라는 겁니다. 본받지 말라는 건 역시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동화되지 말라, 융화하지 말라, 자신을 순응시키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이 이제 죄가 가득한 세상인데 이 세상에 순응하거나 동화되거나 융화되지 말라는 건 뭐겠어요? 어쩔 수 있어? 라는 겁니다. 세상이 이런데 이런 죄된 세상에서 이 정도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거죠. 바울은 세상의 죄와 죽음의 문화를 거부하되 이제 새롭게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고 실천하는 자가 되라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삶은 세계관을 바꾸는 삶입니다. 이전에 세속적 가치관이 자신의 삶을 주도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는 삶을 살라라는 겁니다. 이런 삶은 오직 성령의 임재의 체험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한 뜻을 분별하며 사는 삶이란 예수님을 믿고 변화를 받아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며 날마다 말씀의 통치를 받는 삶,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이게 곧 삶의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삶의 예배를 드리니까 그럼 주일날 교회 안 와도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예배는 시작이에요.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야 삶의 예배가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는 다 이어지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삶에서 예배를 드리지 않는 삶은 또 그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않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깨닫고 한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내는 삶, 그것이 진정한 삶의 예배, 거룩한 산제물을 드리는 것이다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뭐예요?
내 뜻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삶. 이게 우리의 진정한 가치가 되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분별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뜻대로 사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기는 하십니까? 우리가 항상 이게 고민해야 될 부분이 이거예요. 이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까? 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바울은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교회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보다는 은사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서 한 몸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교회의 구성원이 서로 가져야 될 태도는 뭔지 3절입니다. 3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의 태도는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3절에서 8절까지 핵심 주제가 3절의 명령에 담겨 있어요. 즉, 건전한 판단력으로 자기를 평가하라라는 겁니다. 4절에서 8절까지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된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다양한 은사들을 질서 있고 통일성 있게 사용할 것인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즉, 교회 공동체에서 각자가 겸손하게 자기를 성찰하지 않는다면 공동체는 바른 방향으로 성장해 갈 수 없습니다. 이때 건강한 자기 평가를 할 때 반드시 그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 기준은 내 생각, 그러니까 사변적 사상, 개인의 사변적 사상이 아니라 그 기준은 믿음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3절에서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라고 하고 있죠. 이것은 언뜻 보기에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다른 신앙의 척도를 주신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성도에게 똑같은 진리의 척도를 주십니다. 다만 성도는 형편과 상황에 따라 그것을 받아들이는 정도가 다를 뿐이죠. 여기서 믿음의 분량대로라는 말은 그런 의미에서 믿음으로 자신을 성찰하되 공동체 속에서 지체들과 상호 조화를 이룰 수 있어야 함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은요, 나만 좋은 믿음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어울릴 수 있는 믿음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교회 공동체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가? 4절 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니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다양한 은사를 가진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지만 예수님 안에서 한 몸이 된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교회는 하나의 교회여야 합니다. 제가 다음 주부터 뭘 해야 될지 지금 막 여러 가지를 찾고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 이제 교회론에 관한 얘기도 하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니케아 신조에 의하면 네 가지 교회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하나의 교회예요. 여기서 말하는 하나의 교회는 온 세상의 교회가 하나다라는 게 아니라 예수님과 하나님과 성령이 하나이듯이 우리는 한 분 하나님을 믿는 교회 공동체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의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각각의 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지만 똑같이 예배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교단에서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으니까 순복음 교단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어떻게 했습니까? 한 분이 설교하면 그것을 가지고 지교회라고 해서 다른 그 같은 교단 내 다른 교회가 똑같은 사람의 설교를 영상으로 보았거든요. 이제는 그 욕을 못하죠. <laughs> 왜냐하면 우리도 지금도 우리 교회 예배를 영상으로 참여하는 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는 한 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한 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죠. 이거는 우리가 동의하기가 쉬워요. 우리 한 분 하나님을 믿잖아요. 다 똑같은 하나님을 믿으니까요. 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잖아요. 문제는 교회마다 각각 다양성을 지니고 있는데 그 다양성을 어떻게 조화롭게 이루어가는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똑같지 않아요. 우리 지금 여기 뭐 한 20분 좀 안 되게 모이셨는데요. 우리 교회 전체로 해도 한 100명 정도 되는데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만나보면 다 달라요. 그런데 제가 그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교회 처음 오신 분들은 저를 좋아해서 오신 분들이 많을 듯 싶어요. 저의 오해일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 우리 성도님들이 좋아서 남는 거예요. 아니라는 표정은 아니시니까 그죠? 그러니까 저의 오해일지는 모르지만 교회가 모든 사람이 목사를 바라볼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성도님들이 서로의 각자의 모습을 가지고 협력해주고 도와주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제가 주일만 지나면 너무 행복해져요. 우리 권사님들도 그런 얘기들을 하시는데요. 너무 각자의 자리에서 잘해주시거든요. 우리는 잘하는 게 목표가 아닌데 서로 도와주려고 애쓰다 보니까 그저 그게 좋은 거예요. 우리는 한 몸이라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몸의 기능은 다 달라요. 각각의 지체가 다 제때제때 돌아가야지 몸이 편안하죠. 우리가 각각의 지체에서 각각의 다른 일들을 행함으로 인해서 우리 교회가 평안해져야 하는 것이죠. 이게 교회 공동체가 한 분 하나님을 모시고 다양한 은사를 가지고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봉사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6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6절부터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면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어떤 자세로 봉사해야 됩니까? 각각 자기가 맡은 자리에서 믿음의 분량대로 신실하게 봉사하면 됩니다. 근데 이 봉사의 핵심은요, 겸손과 섬김의 자세입니다. 교회 성도들의 은사는 각각 다르고 다양합니다. 다름을 틀림으로 생각하지 않는 겸손함이 필요하죠. 나와 다른 은사를 가진 이들의 봉사를 포용하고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6절부터 8절까지 읽었는데요. 순서가 아니에요. 어떤 걸 우위로 매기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뭐가 더 나은지, 뭐 위로하는 자가 더 나은지, 뭐 가르치는 자가 더 나은지, 섬기는 자가 더 나은 건지, 이게 더 낫다라는 표현이 없어요. 각각 자기의 일을 하는 거예요. 내가 내 자리에서 내 일을 잘 할 때, 성실하게 해낼 때 전체가 잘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늘 저는 부족한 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맡겨주신 일을 그저 행할 뿐입니다. 자랑할 것도 없고 그저 내가 내 맡은 일을 함으로 교회의 일원으로서 한 지체로서 도움이 되는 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 이 생각을 갖는 게 봉사의 가장 좋은 생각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비교할 거 없어요. 잘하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런데 그냥 즐겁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8절 말씀이 훨씬 좋습니다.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 그죠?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위로하고 성실하고 부지런하고 기쁘게 행하는 거예요. 이게 봉사의 원칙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겸손과 섬김의 자세를 갖는데 그 자세는 어떤 자세냐? 위로하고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또 성실하게 늘 꾸준히 하는 것이고 부지런하게 맡은 바를 잘 하는 것이고 기쁘게 행하는 것입니다. 다 안 되면 마지막 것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봉사하면서 늘 즐겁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늘 이제 봉사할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힘들면 안 하셔도 된다고. 힘든데 억지로 하실 필요 없다고. 그냥 놔두면 누군가 하고, 아무도 안 하면 저하고 아내하고 둘이 한다고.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한 번도 저한테까지 차례를 잘 오지도 않아요. 그런데도 우리 성도님들이 기쁘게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힘들지 않게, 너무 고되지 않게. 제가 우리 교회가 일이 많거나 뭐 순서가 많거나 프로그램이 많은 교회는 아니잖아요. 근데 여러분 어때요? 중요한 건 말씀이 우리 삶으로 들어오는 것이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이게 삶의 예배죠. 그러다 보면 봉사는 기쁨으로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순서가 보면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행하다 보면 교회 안에서 각각의 지체로서 서로의 직분을 감당함으로 교회가 하나 되는 거예요. 그게 오늘 그냥 순서상에도 그렇고요. 그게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배를 잘 드리면 봉사할 수 있어요. 제가 부교역자 생활을 포함해서 한 6교회 정도 섬겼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모교회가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부교역자로 섬기는 교회가 한 서너 교회 됐는데요. 가끔 그런 경우를 봐요. 봉사하다가 예배를 놓치는 거예요. 봉사하다가 너무 지쳐서 예배 시간에 제대로 예배를 못 드리는 거예요. 봉사하다가 지쳐서 자꾸만 힘들고 짜증내서 교회를 떠나는 경우를 봤어요. 한 교회는 남선교회 회장만 하면 교회를 떠났어요. 회장까지만 딱 하고 교회를 떠나요. 그럼 그 남선교회 없어야죠. 그렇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가 기쁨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기쁠 때까지 예배만 드려도 돼요. 예배를 통해서 은혜가 충만해지면 하고 싶은 일들이 자꾸 생겨나는 거죠. 우리 교회는 예배가 제일 중요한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들어 보면요, 교회가 평일날에 자유롭게 오셔서 탁구도 치고 커피도 드시고 기도도 하시고 대화도 하시는 걸 봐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래서 아, 우리 교회가 이렇게 교회를 사랑하는 분들이 많아서 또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분들이 많아서 우리 교회가 이렇게 든든히 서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귀하고 아름다운 직분과 직책을 가지고 그런 일들을 섬기고 계십니다. 중요한 건 기쁘게 했으면 좋겠어요. 무엇이든지 즐거움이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해야죠. 다양해야지 각각 다른 일을 하잖아요. 쉽게 말하면 교회 안에 목사만 다 전체가 다 목사예요. 그러면 안 되죠. 얼마나 지루하겠습니까? 그죠? 전부 자기 설교하려고 할 거고 자기 얘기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목사는 많지 않아도 돼요. 오히려 장로님들이 더 많아야 되고요. 오히려 집사님들, 권사님들, 성도님들이 더 많아야 되는 거죠.
각각의 위치에서 다양한 은사들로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죠. 따라서 우리는 서로 은사와 직분을 비교하며 경쟁하지 말고 상대방을 서로 존중하며 사랑하며 섬길 때 우리 교회가 아름다운 공동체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순간에도 지혜로워서 주를 예배하는 자, 찬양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예배로 시작하여 삶의 예배로 이어지는 우리 성도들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해서 충분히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부족한 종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 자체로 힘이 있사오니 그 말씀이 우리 성도들의 마음밭에 떨어져서 하나님의 역사하심, 성경의 놀라운 능력들이 그 속에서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속에 가득 찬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겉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는 믿음의 사람들, 은혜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는 각각 다양한 직분과 직책과 은사들로 서로 섬기되 하나님 아버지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 돕는 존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하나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각각 서로를 인정하고 존중하고 존경할 때 교회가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워질 것을 믿으며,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교회 안에서 기도가 넘치게 하시고 찬양이 넘치게 하시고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어려운 성도들을 위하여, 아픈 성도들을 위하여, 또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힘들고 문제가 있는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좋지 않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까지 나와 함께 예배하는 이들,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